필리핀 카비테주에 위치한 말라낑 따띠아오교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아 뜻깊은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10년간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파하며 든든히 뿌리내린 교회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비전을 함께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예배에는 한국에서 교회를 꾸준히 지원해온 금천 양문교회의 성도들이 직접 참석하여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이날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금천 양문교회 이희석 목사는 10년의 세월에도 변하지 않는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을 강조하며 선교지에서 맺어진 귀한 열매와 결실들을 생생하게 나눴습니다. 이 목사는 특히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선교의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비전을 이루시고 많은 열매와 결실을 맺게 하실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부르심에 순종하였고,
그의 설교는 지난 10년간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사역을 감당해온 말라낑 따띠아오교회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수고를 하나도 버리지 않고 아낌없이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Kaya po sa oras na to tayo po'y pumalakpak para sa ating Panginoon sa ginawa niya sa ating buhay.
아멘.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번 10주년 감사 예배는 단순히 교회의 기념일을 축하하는 것을 넘어 한국 교회와 선교지 교회가 함께 동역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천 양문교회 선교위원장인 백동현 장로는 앞으로도 선교사를 위한 기도와 후원을 아끼지 않고 선교사들과 긴밀히 협력하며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는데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한국교회의 지속적인 기도와 물질적 후원은 필리핀 선교 사역의 중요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말라낑 따띠아오교회 성도들 역시 이러한 협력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하며 자신들도 필리핀 복음화를 위한 동역자로 굳건히 서나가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했습니다. 감사 예배 후 이어진 축하의 시간에는 양 교회 성도들이 함께 찬양하고 교제하며 언어와 국경을 넘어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확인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과 그 자녀들 힘든 가운데 사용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금천양문교회는 필리핀 외에도 해외 10여 개국에 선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 카비테주에는 선교사를 파송하여 선교센터를 설립하고 이를 거점으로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단순한 복음 전파를 넘어 현지인들의 삶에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사역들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우선적으로 교회 개척 사역을 통해 현지인 리더를 세우고 복음의 씨앗을 뿌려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는 자립적인 현지 교회를 세워 지속 가능한 선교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별히 태권도 선교 사역에도 집중하고 있는데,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태권도를 가르치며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전하는 태권도 사역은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하게 하는 효과적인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말라낑 따띠아오 교회는 지역사회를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선교지 주민들의 필요를 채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채로운 사역들은 지난 10년간 말라낑 따띠아오 교회가 지역사회에 깊이 스며들고 사랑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희석 목사는 앞으로도 이러한 사역들을 통해 더욱 많은 열매를 맺고 필리핀 전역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년은 아니지만 기회가 되는 대로 우리 선교팀들과 함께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10주년이라는 그것에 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10년의 결실, 10년의 수고, 10년의 기도, 10년의 눈물이라는 것이 오늘 이 자리에 조금이나마 우리가 열매를 맛보게 된 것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돌아가서 성도님들과 함께 또 이곳에서 일어난 일들을 나눌 생각을 하니까 제 마음이 너무나 벅차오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또 이제 앞으로 한국 교회 상황이 많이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 선교위원장이신 장로님도 말씀하셨어요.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교회가 선교에 관한 부분을 가장 많이 고려하고 끊는다라고 했는데, 다시 한번 오늘 마음을 다잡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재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이 선교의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 금천양문교회 사랑하셔서 선교의 비전을 이루실 것이고 또 많은 열매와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일, 바로 생명을 살리는 것, 그 일에 앞으로도 저희 교회가 최선을 다해서 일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따띠아오 교회는 설립 10주년을 맞이하였지만은 필리핀 선교의 역사는 금천양문교회에서 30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순간 우리 금천양문교회를 통해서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사실 10년이지만 30년의 선교의 역사가 있는데 앞으로 이 필리핀을 향한 양문교회 또 비전 장로님으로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선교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재정이 좀 어렵다 그래서 그 재정을 선교의 재정에서 줄인다든지 선교사 파송에 또 협력 선교사 지원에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교회가 가장 우선적으로 재정을 줄이는 문제는 금천양문교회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선교사를 위한 기도, 선교사에 대한 후원, 선교사들과 더불어서 협력하여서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도록 금천양문교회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라낑 따띠아오 교회의 10주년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새로운 10년을 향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변치 않는 복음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아름다운 동역을 통해 필리핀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CTS 필리핀 정혜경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CTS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